아, 좀 있으면 이제 gv80 신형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이 입고를 하는데, 이 차량과 기존 gv80 차량이랑 두 대를 세워놓고 저희가 한번 비교를 해볼까 해요. 저희 직원들도 다 내려와 있어요. gv80 페이스리프트를 한 번도 못 봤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인 혹은 자동차를 판매하는 영업사원이 바라보는 gv80 디자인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Let me see you try. I fucked up this Russell, day we hustle, but the what the boys on my side, T J I, I gotta roll with uh. Boys my guys, know that they fly, know that they ride or die. Get down in the car, one time give it all, bust it open, huh? Let me see you try.
동민 팀장, 일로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기억나시죠? 저희 김동민 팀장입니다. 어, gv80 오너고요. 그 구형 차량을 타고 있어요. 그죠?
이십삼 년식.
네, 구형이 돼버렸어요.
아, 그렇습니다.
신형이었지만. 그죠? 어, 이 신형 지브이팔십이 앞에 있잖아요.
네.
감정이 어떤가요?
어, 디자인이 조금 바뀌긴 했는데 사실 이 동급 대비 차량가가 한 칠백만 원 정도 올랐다라고 하면, 아, 똑같은 옵션으로 갔을 때 육백에서 칠백 사이로 이제 올랐습니다, 대표님.
네. 칠백만 원까지 안 올랐죠. 아, 그쵸. 뭐, 어, 그쵸. 근데 안에 올라갔지만 기본 옵션이 또 추가된 것들도 있으니까.
아, 그런데 금액 대비 너무 많이 안 바뀌지 않았나.
아, 일단 올라갔으니까. 가격 인상 대비했을 때.
예. 제가 아무래도 구형을 타서 더 애착이 가서 그런 걸 수도 있겠는데, 어, 아직 오래 타진 않, 않아서, 않아서 좀 더 타고 싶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바뀐 거에 대해서 디자인을 보면 지금 본인 차가 옆에 있고 바뀐 이제 신차가 여기 있는데 디자인 보니까 어때요?
네.
좀 탐이 나요?
조금 더 고급스러워졌다.
어, 탐이 나진 않는다?
이 정도 바뀌어서 갈아타고 싶진 않습니다.
아, 다시 지브이팔십을 신형을 사고 싶진 않다.
네.
그죠?
막
확실히 기존보다는 이쁜 것 같아요? 안 이쁜 것 같아요?
이쁘다라는 느낌은 모르겠는데, 제가 뽑았던 이 이십이 인치 휠이 지금 나와 있는 것보단 더 모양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 휠 디자인이.
네.
근데 나도 이거 처음에 딱 봤을 때 이게 많이 바뀐 건가? 페이스리프트인데 조금 바뀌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구형 지브이팔십은 이런 느낌이에요. 옵션이 좀 덜 들어간 gv80. 근데 이 페이스리프트는 옵션 액세서리를 조금 더 추가한 그런 지브이팔십이라고 보여졌거든요.
어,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일단 기본적으로 모양 자체가 멀리서 보면은 크게 안 바뀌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가까이서 보면은 이제 좀 바뀐 것들이 좀 생각보다 좀 많이 있어서, 뭐 라이트라던가 그릴이라던가 뒤에도 보니까 좀 많이 바뀌긴 했더라고요, 짜잘짜잘하게.
그쵸. 그쵸. 그러면 이 바뀐 gv80 중에서 가장 그래도 이것만큼은 부럽다.
근데 제가 디자인적으로는 뭐 바꾸고 싶은 것 너무 죄송하지만 아직 없고, 그리고 옵션 사항도 제 것도 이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빠져 있는 게 사실 없다.
음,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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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있는 그대로, 말- 있는 그대로 말씀하시면 돼요. 예. 풀옵션이다. 그러니까 결국엔 그냥 난 관심 없다. 내 차 좋다.
사실 이 차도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잖아요.
그렇죠.
너무 편하고 지금 옵션이나 뭐 기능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더 좋은 모델로 나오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조금 더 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어, 라이트, 라이트 한번 볼까요?
아, 아, 아까 봤습니다, 대표님.
라이트 진짜 차이 많이 나거든요? 어, 봤죠?
<laughs> 네.
어, 라이트 방식이 이제 엠엘아이 라이트로 바뀌었잖아요. 바뀌면서 지구공에 들어간 헤드램프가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술적으로나 디자인적으로나 그냥 전구만 딸랑 나오는 저 라이트보다는 확실히 더 예쁘고 멋있지 않아요?
사실 여기는 제가 달려있는 라이트가 좀 많이 들어가 있는 느낌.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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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촘촘하게 많이 들어가 있는 느낌.
그런 느낌을 좀 받았는데 사실 뭐 그렇다고 아직 이걸로 바꾸고 싶다까지는 아니었습니다.
네. 어, 굉장히 잘 버티고 계세요. 그죠? 근데 구형 지브이팔십이랑 신형 봤을 때 전면부가 꽉 차 보이는 느낌은 있거든요. 그 부분이 저는 이 하단 부분이라고 봐요.
음,
크롬들이 좀 많이 들어갔잖아요.
네.
그리고 요거 에어덕트 같은 경우에도 양쪽으로 크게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차가 좀 더 와이드해 보이고 커 보이는 그런 느낌도 확실히 나거든요. 이런 거는 좀 어때요?
아, 대표님, 근데 제가 좀 그래 타보니까 여기에 이제 벌레가 묻으면 진짜 안 닦여요.
네. 아. <laughs> 세차하기 힘들다. 뭐 디자인적으로는 어때요? 실용성으로는 부족할 수 있으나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아, 아, 인정할 거 인정하고.
조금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확실히.
오케이.
인정합니다, 이 부분은.
그럼 엠블럼도 바뀌었단 말이죠.
음,
엠블럼도 기존 구닥다리 엠블럼은 조금 더 허접해 보이기는 해요. 근데 확실히 지구공 엠블럼처럼 쓰리디 엠블럼이 들어가면서 얇아졌거든요.
음. 아, 그래도 좀 튀어나온 게 더 괜찮지 않나요? 약간 눌려있다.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예, 전차주분께서. 일단 휠 디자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차는 바로 들어온 차량이기 때문에 좀 많이 더러워요. 네, 더럽다라는 거는 좀 양해해 주시고, 난 솔직히 이 휠 디자인이 더 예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 휠 디자인은 좀 많이 무거워요. 가뜩이나 큰 에스유브이인데 휠 디자인이 이렇게 두껍게 돼 있다 보니까 차가 가볍게 나가지 않을 것 같은 느낌도 들거든요.
아, 차가 좀 아무래도 크니까 좀 무거운 느낌이 들어야 되지 않을까요?
네. 아, <laughs> 그래요? 어, 그러니까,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아, 아직 이십삼 년씩 많이 있습니다.
휠 디자인의 차이는요, 개인적인 이제 그냥 성향 차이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측면부는 크게 바뀐 게 없고 후면부가 좀 많이 바뀌었거든요. 후면부 한번 보러 가죠. 후면부. 제 개인적인 생각엔 구형보다 신형이 후면부가 안 이쁩니다.
아, 이거 디젤인 줄 알았습니다, 저는. 원래 디젤 차가 머플러가 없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래서 디젤로 봤는데 이제는 가솔린 모델이 머플러가 밑에 쪽에 달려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는 이게 머플러가 보이는 게 조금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훨씬 낫죠. 이거는 저도 공감하는 게, 자동차는 머플러가 있어야 되거든요.
아, 그럼요.
확실히 좀 더 스포티해 보이고 멋있잖아요. 근데 머플러가 없단 말이죠. 조금 더 심플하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은 전면의 크롬 라인이랑 후면의 크롬 라인을 좀 일체감 있게 디자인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조금 심플하다라고는 하는데, 음, 후면부 디자인은 구형 모델이 조금 더 이 지브이팔십 품위에 맞지 않나.
이게 너무 크롬이 들어가 있는 게 또 이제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어, 있죠. 충분히 있죠. 그리고 또 바뀐 거를 보면 테일 램프 똑같아요. 바뀐 게 없어요. 그죠?
네, 아예 바뀐 게 하나도 없습니다.
똑같고, 레터링 같은 경우에도 뭐 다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 똑같습니다. 예.
다만 저 차가 좀 더러워서 좀 달라 보일 뿐이지 똑같습니다.
아, 제가 오늘 눈이 와가지고 파여있는데 한번 들어갔다 오느라고.
차가 너무 더럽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외관은 본 것 같아. 외관은 뭐 그렇게 제가 봐도 엄청난 차이는 없는 것 같거든요.
네.
이제 실내가 많이 바뀌었잖아요.
어, 제가 아직 실내 안에 들어가서 보질 않았습니다.
그죠? 아직 안 봤죠?
네.
보면 짜증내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한번 보고 다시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많이 바뀌었거든요? 들어가 보시죠.
알겠습니다.
실내 바뀐 거 어때요? 이쁘죠? 핸들 이쁘죠? 네. 디자인 되게 잘 나왔어. 이 앞에도 이쁘죠? 이거 아, 완전 다르죠?
어, 비슷하지 않나요? 어, 제 거랑 거의 뭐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그전 럭비공이었잖아요.
그게 그래도 차가 큰데 좀. 어, 대표님, 이건 하나 좋네요. 이 충전기 올려놓는 데는 원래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핸드폰이 안 보였단 말이에요. 충전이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보이지도 않고.
아, 너무 답답하죠. 그건 있으나 마나 한 옵션이야.
이거는 조금 인정합니다.
핸드폰 한번 올려보죠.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어, 충전이 안 된다.
지금 어, 인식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좋은 점이 제가 봤을 때는 기존 차량들은 이렇게 세로로 꽂아놔야 된단 말이에요. 약간 대각선으로.
아,
근데 카드가 제대로 꽂혀 있는지 핸드폰이 제대로 충전이 되는지 사실 제가 핸드폰을 켜서 확인을 해야지만 볼 수 있어요.
모르죠.
그게 너무 좀 불편합니다.
그럼 이거는 진짜 편하게 바뀌긴 했다. 이 공간도 확실히 넓고요.
제가 봤을 때도 확실히 많이 이쪽은 많이 바뀌긴 했네요, 되게.
네. 그죠. 또 바뀐 게 이제 스티어링 휠 있잖아요. 이게 디자인 자체가 진짜 너무 멋있게 바뀐 것 같아요. 쓰리 스포크로 딱 바뀌면서 스포티해 보이는 느낌이 확실히 나거든요. 럭셔리해 보이잖아요.
음,
근데 기존 스티어링 휠은 럭비공 스타일이라서 좀 사실 볼품이 없었다. 좀 허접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 좀 이제 멋있어지긴 했는데요, 대표님.
네.
저 같은 스타일의 운전 성향을 가진 사람들한테는 이 밑에 달려있는 게 사실 걸리적거린다, 살짝. 제가 이러고 운전을 합니다.
아, 요- 요러고 운전하신다고?
이렇게 자꾸 운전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디자인은 확실히 많이 예뻐졌습니다.
아, 아무튼 디자인은 어때요?
지금 고급스러워졌고.
아, 그럼 이, 그쵸. 와, 이거 억지로 인정하는 것 같지만 그 인정하는 모습이 진심이 느껴졌어요, 이번에.
이제 외관보다 내부가 확실히 조금 더 바뀐 모습들이 있어서 내부는 좀 인정하겠습니다.
가장 크게 바뀐 게 이런 부분들이거든요. 여기 인포랑 이제 계기판 부분이 기존에는 이제 분리형으로 나눠져 있었다면 지금은 이렇게 조금 더 넓고 시인성 좋게 이렇게 바뀌었단 말이죠.
사용하기가 되게 편하네요, 이거는. 기존 지브이팔십을 보면은 운행하면서 아예 건드릴 수가 없어요.
그쵸. 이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화면을 멀어서, 그리고 세워져 있어가지고 멀어서.
맞아요.
근데 지금은 좀 앞으로 더 당겨졌고,
맞아요. 나 궁금한 게 있었는데 운전할 때 이 스크린 때문에 구형 같은 경우에 시야가 좀 가려진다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네. 아, 그렇진 않았는데 좀 조작하기가 너무 힘들었다.
그럼 이 부분은 진짜 또 너무 잘 바뀐 거고, 뭐 여기 지금 공조기 부분이나 인포 기능 이런 건 다 똑같고, 여기는 음, 조금 더 뭔가 간결해진 느낌 들지 않아요?
조금 변형된 것 같긴 하거든요. 되게 뭔가 깔끔해지고 이제 뭔가 짜짜, 짜작하게 많이 들어가 있는 느낌?
깔끔해졌다? 음, 음, 맞아요.
짜잘짜잘하게.
그리고 어, 무엇보다 이 가운데에 있는 이 소재 있죠, 여기. 이 소재들이 되게 고급스럽게 들어가잖아요, 그죠?
어, 아, 그러네요.
고급스럽지 않아요?
이걸 보니까 기어봉이 많이 바뀌었네요.
어, 들어가 있는.
이게, 이게, 아,
그쵸? 아, 좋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거. 여기 컵홀더가 들어가 있는데 기존 지브이팔십에 그 컵홀더에 ambient가 이렇게 들어갔었나요?
ambient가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건 ambient가 들어갔네요.
어, 근데 이제 컵홀더를 이제 닫을 수 있는 그 위에 커버는 없네요.
네네. 아, 네네네.
음,
Ambient 물어봤는데 왜 갑자기?
아니, 그냥 갑자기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들어서.
<laughs> 일단은 뭐 ambient가 들어가다 보니까 좀 더 고급스럽게 바뀌었다라는 게 좀 특징이고, 자, 그리고 또 바뀐 게 스피커 같은 경우에, 어 깜짝이야. 아, 이거 봐. <laughs> 사람이 여기 뒤에 있어가지고.
어, 이건 없는 게 생겼네요, 이제.
어, 어, 그쵸. 캐딜락에서 좀 많이 쓰고 있는 룸미러인데, 아무튼 이렇게 신기술도 들어갔다. 그리고 여기 보세요. 이거 없죠? 전방 카메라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계기판에 나온다라는 거.
어, 여, 여러 가지 많이 생겼네요. <laughs> 어, 근데 이거를 되게,
단점 찾고 있죠, 지금 또.
아, 그만하겠습니다.
아, 아니, 말씀하세요.
좀 이제 너무 이제 복잡하거나 지저분하거나 막 이렇게 너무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궁금해요, 궁금해요. 음, 보고, 보고 싶지 않으면 안 보시면 돼요.
괜히 너무 걸리적거린다라고 생각하실까봐.
아, 괜한 걱정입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그리고 또 바뀐 거 이제 기존 이게 지브이팔십은 그 스피커가 어떤 스피커였죠?
렉시콘 사운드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어떤 게 들어가 있을까요?
네.
뱅 앤 올룹슨.
아, 뱅앤올룹슨.
자, 명품 사운드가 또 들어가 있다는 게 이번 gv80 페이스리프트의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근데 이 사운드의 차이가 일반 사람들이 확연한 차이를 느낄 수가 있을까요?
네네. 그럼요. 그럼요. 프리미엄 사운드로 바뀌면서 한층 더 올라갔다라고 보여져요.
음.
우리 이런 느낌이 있지 않아? 모든 브랜드들이 와이드 스크린을 사용함에 있어서 다 너무 똑같은 디자인으로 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있어요.
어... 여기가 다 작아진 것 같아요. 버튼 자체가.
그죠? 여기 버튼들이 다 작아졌네요. 그죠?
공조기 이것도 엄청 거의 뭐 일 점 오 배는 작아진 것 같아요. 제가 손이 너무 커가지고 두 개씩 눌릴 것 같은 느낌.
하나씩 잘 눌리는데 없어서. <laughs> 하나씩 잘 눌리는데. 어...
제 차 좀 어필 좀 해보려고 얘기 좀 한번 해봤습니다.
좋습니다.
모든 차는 사실 새 차가 더 좋을 수밖에 없다.
어, 이제 인정하시네.
인정은 하지만 그래도 조금 이제 금액이 조금 올랐으니까.
금액이 좀 올랐으니까. 오늘 아무튼 동민 팀장 얘기 잘 들었고요. 내려가서 이제 마무리 좀 하시죠.
아, 알겠습니다.
예. 네. 우리가 오늘 그 바뀐 지브이팔십을 이제 실물로 봤잖아요.
네.
그 동민 팀장 차량 정확하게 비교를 많이 해봤는데, 일단 신형은 신형이다, 그죠?
네네. 내부까지 보니까 차이점을 좀 느끼긴 하겠습니다, 이제.
네. 외관은 그렇게 큰 차이는 없으나 실내로 들어갔을 때는 많은 변화가 있기 때문에 신형을 구매할 가치가 있다 없다?
있습니다.
있습니다. 야, 처음에는 인정 안 했는데 <laughs> 드디어 마지막 부분에서 인정을 받았습니다. 아, 맞다. 우리 그 얘기 해야 되잖아요. 지금 gv80 이거 신차 계약하면 바로 나오나요?
십이월에도 출고할 수 있는 차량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도 오늘 출고를 하는 거고, 그죠?
그럼요.
차량은 많이 없지만 그래도 출고할 수 있는 차량들이 있다.
특이 색상들을 보면 조금 힘들 수 있지만 화이트나 블랙 아니면 그레이 이런 색상들로 많이 이제 선호하시니까 그런 차량들은 옵션만 어느 정도 이제 협의가 되신다면 한두 달이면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겁니다. 늦어도.
동민 팀장이 이 회사에서 gv80 제일 많이 팔았잖아요, 그쵸?
네. 제네시스를 제일 많이 팔았다고 자부합니다.
뭐 옵션은 머리에 다 외우고 있으니까.
차만 봐도 이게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 알고 있을 정도로 일 년 반 이상을 다 타면서 사용해봤기 때문에 뭐가 좋고 뭐가 나쁘고 어떤 옵션이 꼭 필요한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네시스를 구매하실 거면 <laughs> 저희 동민 팀장 찾아서 연락 주시면 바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제 보이시죠?
<laughs> 네, 오늘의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 연락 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오늘 영상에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자동차 정보와 할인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나, 나 같으면, 나 같으면 이거 할인차 있으면 구형사예요.
저도.
네. 디자인이 그렇게 많이 바뀐 게 없어.
뭐라고요?
저는 할인차가 있으면 구형 삽니다.
할인차가 있으면 구형 산다고?
네.
할인이 근데 얼마만큼 돼야지만 구형을 사실 겁니까?
아, 뭐 백만 원만 돼도 넘어갈 것 같아요.
아, 진짜?
예.
어, 왜요?
디자인이 별로 바뀐 게 없어서요.
아, 별로 바뀐 게 없어요? 예. 너무 많이 바뀌지 않았어요? 뭐 일단은 헤드램프 바뀌었고 그릴 바뀌었고 하단부 바뀌었고 또 실내로 들어가면 아예 다른 차가 돼버렸는데요?
아니, 그 겉보기에 바뀐 게 없으니까 굳이.
아, 왜 계속 피해요 근데?
예? 저 약간 카메라 공포증이
아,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들어가는 걸로 하고.